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TV 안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주안동에 나와 있는데요. 주안역 도보 5분 거리에 두 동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아파트 현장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지상 주차장이고요. 주차는 아주 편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시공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지상 1층과 지하 2층 주차장이고요. 지상 2층부터 15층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지하 주차장입니다. 지하 주차는 굉장히 편하게 주차할 수 있도록 시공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긴 지하 주차장인데요. 주차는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시공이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아파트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바닥 베이지톤의 폴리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칸은 3칸 키 큰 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전신 거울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은 시공되어 있지 않습니다. 내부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집의 향은 동남향입니다. 거실폭은 3m 60이 나오고 있고요. 아트홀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소파 놓을 수 있는 길이감은 좋고요. 4인용 소파 놓고도 사이즈가 많이 남습니다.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굉장히 조망이 좋은데요. 주안역이 보이고 있습니다. 역세권을 찾는 분들에게 이 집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입니다. 완전 분리형인데요. 주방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인용 식탁 놓을 수 있는 자리 있고요. 냉장고 한 대 배치 가능합니다. 냉장고 한 대는 주방 옆에 베란다가 있는데요. 그 안쪽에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환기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3구 시공되어 있고요. 싱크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3m 45, 3m 45 나오고 있고요. 안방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이고요. 부부욕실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선반, 기본 세팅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큰 방 옆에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주방 옆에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 침대와 옷장 들어가면 딱 맞겠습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 폭 2m 75, 2m 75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 침대, 책상, 옷장 하나씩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향은 서향입니다. 메인 욕실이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 양변기와 세면대, 대형 수납장, 젠다이 선반, 그리고 욕조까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욕조는 어린 아기들이 있는 집에서 꼭 필요한 시설입니다. 이 현장은 오피스텔 한 동과 아파트 한 동이 시공되어 있고요. 주안역 도보 5분이면 충분히 가능한 현장입니다. 주안역 쪽에서 도보 5분 거리에 방 3개 아파트 현장을 찾는다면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지하 1층과 지상 1층은 자주식 주차로 주차는 아주 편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